패를 지고 바둑을 이기자 만패필청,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오늘도 역시 큰 패와 그리고 작은 패를 구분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궁금하신 분은 계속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오늘 만패필청 두 번째 시간, 오늘의 주제는 이제 큰 패와 작은 패를 어떻게 구분하느냐, 주변의 돌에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것을 이제 주제로 삼아봤는데요. 패를 이겼을 때 진 쪽에서 패를 진 곳 외에 주변의 내 돌이 약해지거나 한다면 사실 그 패는 굉장히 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패를 졌는데 그곳에 이제 진 것 외에 다른 곳에 내 돌에 영향을 받지 않는다면 그 패는 아주 작은 패가 될 텐데요. 자, 지금 이제 이 모양은 많이 나오는 모양입니다. 실전에서 여러분들께서도 굉장히 많이 두시는 모양인데요. 언제 나온 모양이냐? 이렇게 눈목자로 붙였을 때 3-3에 들어간 모양이고요. 그리고 맞고, 밀고, 젖히고, 호구치고, 끊고, 젖히고, 호구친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단수를 치면 상대가 패를 걸어오는 것이 두렵기 때문에 단수를 못 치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하면 패가 나면 좀 어지럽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이제 머리 아프니까 그냥 단수를 치지 않고 이렇게 호구를 쳐서 뒤로 물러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렇게 물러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수는 웬만하면 좋은 수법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두게 되면 백은 이제 여기를 이어서 두지 않고 예를 들면 이곳에 손을 빼고 이 정도나 혹은 이런 자리를 갈라쳐서 느는 수를 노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흑이 뭐가 문제가 되느냐? 아까 단수를 못 쳤기 때문에 지금은 단수를 더 못 칩니다. 왜냐? 이렇게 단수 치고 때려내고 패를 만약에 이겼다고 치면은 원래 이겼을 때에 비해 흑이 상당히 기분 나쁜 점이 있습니다. 원래 이겼을 때는 이 호구, 이 흑돌 호구가 없었는데요. 지금은 호구를 친 뒤에 패를 이겼기 때문에 저 호구가 헛수가 된 모습이죠. 지금은 오히려 패를 걸 수가 없고요. 백이 경우에 따라서는 주변에 백돌이 강해지면 이렇게 느는 수를 이렇게 거꾸로 노릴 수가 있기 때문에 호구 치는 수는 좋지 않은 수법이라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백에게 아주 큰 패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초반에 이제 이 정도의 큰 패는 잘 나오지 않고요. 자, 이런 패는 큽니다. 단수를 쳐서 이 패는 반드시 만패불청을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졌을 때 흑에게도 영향이 상당히 크고 백도 반면에 이제 지면은 3, 3에 들어간 돌이 전부 악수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이렇게 단수를 쳐서 패를 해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백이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제일 큰 패감인 이곳에 두어온다면 역시 흑은 이곳에 받는 것이 아니라요. 받는다면 때려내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때려내게 되면 이제 흑도 패감을 어딘가에 이런 식으로 써야 하는데요. 그때 때려내고 뚫는 바꿔치기가 되겠는데, 이렇게 된다면 이 때려낸 패의 결과가 흑돌이 이제 이렇게 단수치기만 해도 이 돌들이 죽는 모습이기 때문에 주변의 돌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이런 패는 아주 큰 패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흑도 역시 이곳에 붙여왔을 때는 이렇게 때려내 주시는 것이 좋겠고요. 백이 이렇게 뚫더라도 맞고 젖혀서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흑이 충분히 둘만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살펴본다면은 일단 눈목자 붙인 이 형태는 웬만하면은 백이 호구를 쳤을 때 흑이 이렇게 패를 걸어서 만패불청을 해주시는 것이 초반에는 흑으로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 그리고 백이 웬만큼 큰 패를 써오더라도 받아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이제 이거보다 훨씬 큰 패가 있다면 모르겠지만 이곳을 받았다가는 백이 때려낸 다음에 계속해서 이 패의 결과가 바깥의 흑돌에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귀뿐만 아니라 바깥의 흑돌에 영향을 미치는 이런 패는 꼭 만패불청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만패불청을 해야 되는 큰 패를 살펴보았는데 어떤 패가 작은 패인지 작은 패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프로의 실전보에서 발췌를 한 내용인데요. 이곳에 이제 내려 빠진 모양입니다. 좌악이 사활이 관건이 됐는데 백이 실전에 이제 치중 가서 붙이자 단수를 쳐갔고요. 이렇게 단수 쳐서 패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작은 패를 살펴보기로 했기 때문에 이 패가 작은 패라는 것을 알고 보시고 계실 텐데 왜 작은 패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백이 이겼을 때는 이제 흑이 죽는 것 외에 하변 흑돌이 영향을 받거나 하지는 않을 겁니다. 패를 진다고 해서 이 돌이 영향을 받지는 않겠죠. 자, 그렇다면 백이 문제가 되는데요. 만약에 백이 예를 들어서 패를 졌다고 치고 이 돌의 이제 안형이 이 돌이 과연 많이 쫓길 모양이냐, 혹은 이제 쫓기더라도 잡히지는 않고 많이 당할 것 같지 않은 모양이냐, 이런 것들이 이 패의 크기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보셔야 됩니다. 즉, 이 패만큼, 이곳에 죽고 사는 것만큼 바깥의 백돌도 중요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 바깥의 백돌이 위험한가 안 위험한가를 봐야 되는데, 일단 지금은 이 바깥의 백돌이 그렇게 위험해 보이진 않습니다. 단곤마의 모습이고 변으로 이제 벌릴 자리도 있고요. 쉽게 봤을 때는 변으로 벌리는 이 A의 자리와 그리고 모양을 갖추는 B의 한 칸이 맛보기의 모습이기 때문에 잡힐 모양은 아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나중 강의 때 계속 설명을 드리겠지만 바둑이 중반, 종반으로 넘어갈수록 이게 공격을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별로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곤마에 대해서 프로들은 별로 이제 위험이나 그런 것을 느끼지 않는 그런 것인데요. 후반으로 갈수록 곤마에 대해서 별로 위험하다 하지만 잡히지는 않으니까 괜찮아, 이런 생각으로 두는 것이 프로들의 마음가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흑이 들여다봤을 때 백은 받아야 할까요? 아니면 받지 않아야 할까요? 자, 문맥상으로는 받지 말라는 것 같아요. 그쵸? 아니, 받으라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께서는 여기 패가 커 보이니까 이렇게 때려내기 십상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받는 진행과 안 받는 진행을 한번 비교를 이번에는 해볼 건데요. 자, 이렇게 때려낸다면 뚫게 됩니다. 귀에 백이 잡은 것이 7개를 잡았고요. 그 다음에 대략 7개를 잡은 것을 합해서 20집 정도가 늘어난 모습이 되겠습니다. 20집. 반면에 이제 흑이 패를 이긴다면 이곳은 흑이 7집이 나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곳의 패는 27집입니다. 27집에다가 그리고 바깥의 백돌이 이제 공격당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조금 이제 나중에 계산을 해보도록 하고요. 자, 반면에 흑이 이제 들여다보고 뚫어간다면 이곳에 두 점을 잡은 것이 20집이 훨씬 넘습니다. 그렇다면 크기만 봐서는 얘와 얘가 아니죠. 그래도 여기 좌하가 조금 더 크기는 한데 왜 여기 패를 받으라고 하는 걸까요? 좌하가 조금 더 커 보이는데 여기는 21, 집 정도 되는데 여기는 27집이나 되는 데다가 여기는 백이 안 잡으면 도로 쫓기는 공격도 당하는데 자, 이것은 많은 분들께서 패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시고 계시는 함정에 빠져 계시는 겁니다. 잘 생각을 해보면 패라는 것은 상대가 팻감을 쏘았을 때 내가 그 패에 응수를 하지 않고 빵 때려내면은 상대가 이제 팻감으로 두 번을 두게 되는데, 대부분 분들은 그 패의 크기와 그리고 팻감으로 쓴 곳의 크기를 계산해서 이 패가 더 커. 이 패가 팻감보다 크기 때문에 나는 이 패를 받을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이, 이 패를 끝낼 거야 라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실제로는 그렇지 않고요. 자세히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상대의 팻감을 응하면 이 패를 지는 대신에 내가 또 두 번을 둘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정확하게 계산한다면 이 팻감과 그리고 내가 두 번 두는 것을 더해야 이 패와 똑같은 크기가 되는 겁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선 어떻게 되느냐? 그럼 이 패를 받고 때려낼 때 백이 이제 이곳 우상귀에 사는 팻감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백이 이곳을 써왔을 때 흑도 이곳을 받기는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받자니 또 이제 젖히거나 이쪽으로 젖혀보죠. 끊을 때 끊고 이렇게 팻감이 계속해서 나오는데 흑이 이 팻감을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이 이제 이곳을 빵 때려내야 되는데 입구자하고 밀고 잇는다면 귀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귀에서 산 크기 정확하게 계산하기는 힘들지만 흑집이 대략 한 20집 정도 깨진 모습이고 백집이 한 6집 났습니다. 그러면 이곳에 26집과 이곳에 20집을 더해서 대략 46, 7집, 이곳의 패가 27집이라고 했죠. 백은 지금 패를 해소하지 않고 받으면서 무려 20집이나 이득을 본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선후수가 바뀌기는 했고 이곳에 백돌을 공격할 수 있는 맛이 있지만 이 20집이라는 현차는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 이곳을 받는다면 바둑이 좋은 반면에 이곳을 때려낸다면 흑이 이곳을 뚫어가서 바둑을 무난하게 지게 되겠습니다. 자, 실전도 그렇게 진행이 됐어요. 흑이 들여다볼 때 백은 패를 받았고요. 딸 때 이곳 우상귀에 사는 팻감을 써왔습니다. 흑이 이곳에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차마 받지 못했고요. 입구자로 두고 밀고 이어서 살자. 흑이 이곳을 이제 이렇게 씌워서 공격을 해갔는데 백은 20집이나 이득을 받기 때문에 살기만 하면 이기는 모습이고요. 흑이 이후에 이 돌과 이 돌의 맹공을 퍼부었지만 결국은 백이 양쪽을 다 쉽게 타개를 하면서 이 바둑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패를 이겼을 때 혹은 졌을 때 진 쪽에서 그 패를 진 곳 외에 바깥의 돌에 영향이 있는가 없는가를 보셔야겠고요. 만약에 바깥의 돌이 좀 다친다면 그 패는 굉장히 큽니다. 반면에 바깥의 돌이 영향이 별로 받지 않는다면 그 패는 아주 작은 패가 되겠고요. 두 번째, 사실은 이게 만패필청의 가장 중요한 것의 하나인데, 패는 상대가 써온 패감하고 그 패를 하고 있는 것을 비교를 하면은 틀리는 겁니다. 상대의 패감에 응하게 되면은 내가 두 번을 둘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의 패감과 패를 계산하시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패를 받으시는 것이 사실은 뭐가 아주 크다고 하더라도 의외로 손해가 아닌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패를 해소하시고 싶으시더라도 한 번 더 생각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